이 칼 날려가지고 하는 건데,
Thing, Shiv. A brigand. A father. A killer. But if you summon me, make you a king.
예, 게임 다운이 바로 안 되고 이십 분에서 하루 정도 걸립니다. delay가 있어요. 스팀에서 이메일 보내주니까 그때 하시면 됩니다. 바로바로 안 가져요. 초반 라인전은 상대가 워든인데 워든 졸라 세요. 깝치지 말고 deny나 합시다. 상대 거 뺏어 먹어. 그럼 돼. 그리고 나는 뒤로 와서 칼 날려주면서 <laughs> 좀 얍삽하게 하면 돼요. 아, 뺏긴다. 이럴 땐 근접, 근접 공격하면 안 뺏겨요. 천천히. 피관리. 아, deny 해야 되는데. 천천히.
By the time they see me coming, it will be too late.
칼 날려주고. 상대 거 못 먹게. 이렇게 라인전. 안녕하세요. 스팀 친구 코드 숫자로 된 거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저 채팅창에 없던데? 없어서 못, 친추가 안 됐어요.
Well done, Yamato.
친추가 됐으면 제가 다 초대드렸고.
Let's play.
싸울래?
No one stops me.
싸울래? 일로 와봐. 라인이 너무 많다. 다시 피관리. 이럴 땐
Not looking for the... <laughs> It's brutal out there, huh? Good luck not getting shy.
치유의식 사서 빨리 피해복. 상대 거 뺏어 먹어주고. 운영을 해야 됩니다. 운영. 상대 지금 아이템 안 샀을 거야. 그러면 빨리 라인 밀고 한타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들어가. 쫓아! 다시 빠지면서 이제 상대도 아이템 샀겠다. 라인 밀어. 칼. 저 피 관리를 안 하네, 저 친구. 라인 밀어. 피 관리 안 하면 죽어야지. 이거 먹어 먹어. 먹고 싶지 않아? 못 먹죠? 오케이, 아빠. 피 관리 안 하면 아마 집 갈 거거든요? 라인 밀어. 박아 박아.
Out here by softening them up.
워든이라 그나마 제가 이렇게 압박하는 거지, 다른 캐릭이었으면 떨어질 때 촉!
I slow 'em down.
뒤로 빠지고. 칠백 원 모였으니까 다 아이템 또 살게요. 예, 샷건이에요, 샷건. 이것보다는 아, 회복사격 샀구나.
Well, someone's looking to make a statement.
고속탄환. 조금 더 압박, 공격적으로. deny 안 당하고. 이거 때려, 빨리. 뺏어 먹고. 난 뺏어 먹고 난 안 뺏기면 돼요. 진짜 상대 약오르게 주먹으로 패면 안 뺏깁니다. 약오르게. 이거 뺏을 때 톡.
Blades out.
그럼 돈이 곧 경험치라서 못 먹게 하면 돼요. 괜찮아, 맞아도 돼. 결국 돈 차이로 끝날 수 있으니까 회복해주고.
You want to buy a mug to go with your gun?
좀 에반 것 같기도 하고 오백 원짜리 하나 더 사자.
Knife out.
칼 날려주고, 칼 날려주고, 주, 돌진기
Nice. Slice and dice.
칼 날려주고, 빠지고 빠져. 지금 쟤랑 제가 삼천 원, 얘가 천오백 원, 거의 두 배 차이 나죠? 집에 가. 집에 안 가?
Well done.
죽이고. 집에 안 가면 죽어야지. 제가 시브를 좀 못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상대가 지금 못해가지고
Our orange guardian has been defeated.
Don't got any support nearby.
무난하게 라인 밀고 있어요.
Strike swiftly. Flee!
이제 올 때 됐는데?
Softening 'em up.
왔다. 잡고 들어가.
They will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Bad day to fight boring.
닐 지켜줄 타워도 없다. 전판이랑 좀 차이 나죠? 전판엔 좀 못했는데. 왜 옆라인 터져있냐? <laughs> 아, 망했어요. 우리 삼 번 라인, 사 번 라인 털렸어요. 삼천 원이면 좀만 더 모아서 갈까?
Excellent work.
Need to go shopping.
Well, someone's looking to make a statement.
가자. 근데 지금 체력이 없기 때문에 캠프를 먹읍시다. 어차피 저희 가봤자 이 대 일이라서 못 이길 수 있어요.
I'll carve a path.
캠프를 쓸어.
Throwing blades. I'll slow 'em down.
아직은 약해가지고 중딩 잡기도 빡세네. 일단 빠전, 아, 왔다. 다시 왔다. 내 밥줄. 피가 반피긴 한데 해볼만 하거든요. 제가 싸워줄까? 안 싸워주죠. 학습 능력은 있어. 저 옆으로 빠졌네? 그다음 얘가 분노가 있는데 혹시 이거 먹고 있니? 학습 능력 없네 너. 어디서 이걸 먹어? 어디가?
I see you.
어, 죽어!
Show no mercy.
이걸 먹고 앉아있네. 건방진 놈이. 이 캠프를,
Let's cut them up. They're gonna bleed. I'll slow 'em down.
아, 세다 캠프. 게임 좀 데드락은 차갑습니다. 차가운 게임 데드락. 성장 못하게 해야 돼. 제가 나중에 좀 골아프거든요. 우리 다시 잡고 있어. 기세를 잡았네.
You have a good eye. If you need more protection,
조금만 더 사자. 이 게임은 오백 원짜리 아이템 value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기본템을 초반에 돈을 많이 벌었다고 막 육천 원짜리 하나 사는 것보다
Let's play.
오백 원짜리 세 개 사는 게 더 좋을 때도 있어요.
No one stops me.
그렇다고 막 안 좋은 건 아닌데, 아, 저놈 한 번만 더 따고 가자. 건방져.
Knife out.
도망가.
지금 상대가 돈을 많이 못 모아놨죠? 그럴 때일수록 farming을 많이 해서
Showtime.
돈으로 발라치면 됩니다.
Drone blades.
이 알파 가주자. 젤라비, 젤라비,
Mid boss has arrived.
젤라비 죽어야지? 오케이. Double kill.
Let's get this show on the road.
저 젤라비가 생존기가 있어가지고 비스쿠스인가 제 이름이? 초대요. 제가 아, 아직 안 됐네.
You'd think someone would be interested in collecting souls.
저거 스팀 아이디 숫자로 된 거 보내주시면 채팅창에 올려주시면 제가 초대 드릴게요. 게임 끝나고 초대 드리니까 그거는 걱정하지 마시고 기다려 주십시오.
Softening them up.
돈 모아 돈. 예, 특히 치지직에서 보시는 분들은 저거 팔로우 한 번씩만 해주십시오. 팔로우, 치지직이 팔로우가 많이 부족해가지고 제가 치지직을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 중인데 한 번씩만 해주십시오.
Yamato's blade strikes
They're in mid.
가자. 이거는 아이템 하나 더 사고 가자. 아니, 이쪽으로 하면 뒤지구나. 이쪽. 예, 이제 끝나고 초대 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 그 스팀 저거만 좀 잘 받아주세요.
Hope you win whatever fight you start.
Earth is ours.
You got it. Bought that off a Knickerbocker that was about to get his legs broken.
삼 번 라인이 밀리고 있고 일 번 라인 가서 double kill 한번 해줍시다.
Our purple guardian is being destroyed.
간다.
Careful, Wraith. Don't got any support nearby.
죽지만 마. 내가 하고 있어.
Blades out. Here I come.
궁 써서 도망가겠지? 안 도망가네. 와, 상남자.
Slow 'em down. Let's play. Slice and dice.
죽어! 젤라비!
I'll be stacking bodies all night.
젤라비 네 친구 따라가야지. <laughs> 쉽죠? 워든 또 깝치는 거 잡으러 갑시다. 친구야.
Stinking.
친구야, 도망갈 거야? 네가 궁 쓰면 뭐 할 건데?
Knife out.
오? 살았네? 궁순 뭐 할 거야? 집 갔다 오자. 너무 잘 커가지고. <laughs> 초대 코드요. 저거, 저것만 남겨주십시오. 스팀 숫자로 된 아이디 남겨놔주시고 기다리시면 게임 끝나고 초대 드릴게요. 음, 지금 딱히 살만한 게 없다.
Look who's ready for a two A M Metro ride.
돈은 많은데 옐로우 가서 깽판 한번 쳐줍시다. 포지션이요. 포지션 따로. 아, 스킬 딜에 가는 애들 있고.
Throwing blades.
어디 갔냐, 야. 아, 죽지 않을까 너? 오케이.
아이리스 아이알유에스에스에스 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구독 감사합니다. 웬만하면 녹아요, 애들. 상대 캠프 훔쳐 먹어주고.
Their greed will come crashing down.
지금 거의 건재하는 느낌으로 게임. 상대 캠프는 다 먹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상대 성장도 막고 내가 성장하고. 근데 얘가 좀 단점이 라인 클리어가 좀 안 돼요. 내 앞에서 좀 어그로 끌어주면
The Sapphire Flame burns bright.
너 먹어라 야. 형이 양보할게. 나는 워든 먹어야지.
They're gonna bleed.
너만 보인다. 워드나. 워드나! 아이고, 잘못 썼다. 큰일 났는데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너네가 큰일 났다.
They only have one shrine left.
어그로 끌은 동안 아군 다 왔죠? 컷. 하나 더. 어디가?
Our orange walker has been defeated.
이거 부셔. 온 김에 부시자.
Their defenses are broken. Prepare to seize their base.
어, 죽어요! 내가 죽으면 안 돼!
They cower before
그 다음 얘 세 번째 스킬이 할부로 맞는 거예요. 할부.
I'll run through
방금 원래 뒤지는 건데 할부로 맞기 해가지고 살았죠?
You know me.
흡수총탄으로 최대한
A
정성님 구독
버티면서.
spirit urn is waiting to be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claimed.
중무? 네, 맞아요. 중무라고 보시면 편하죠. 죽음의 무도.
그래서 어느 정도 스킬이랑 아이템만 아시면 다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farming 되게 귀찮은데 쉬지 않고 farming 해야 됩니다. 지금 데미지는 그렇게 센 편이 아니라 가지고
Need to be instrumental in their death vendetta.
어느 정도 한번 휘저으니까 아군이 이제 잘 먹죠.
Reality about us.
바로 뒤지고.
Our yellow guardian has been defeated.
야야야야야 뭐하냐. 저기서 다 죽으면 안 되는데. 좀 에바? 오, 살짝 빠지자. 이거 아무리 그래도 무리다. 커서 죽으면 진짜 노답이에요. 커서 죽어주면 안 돼요. 여기서 굳이 싸울 필요가 없지 않나? 캠프 먹어. 이 무작정 싸우는 애들이 있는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라인 먹으면서 크면 돼. 무작정. 배움에는 끝이 없는 것처럼 farming에도 끝이 없습니다. 상대 거 훔쳐 먹어주면서. Aim 의존도 생각보다 낮습니다. 제 aim 보시면 아실 텐데 aim이 그렇게 좋지 않거든요. Aim 의존도 필요 없습니다. Aim 필요 없는 캐릭터 하면 돼요.
They pray for salvation that will never come.
얘 aim 필요 없잖아요 지금. 제가 막 aim이 좋아서 상대 압살하는 게 아니라 성장해가지고 패는 거라
Who among you can stop us?
그렇게 혼자 따이면 안 좋은데. 이거 쟤네 안 보이면 여기 가는 걸 수도 있는데 안 갔네.
They will be consumed by the sapphire flame.
요거 이거 바론이거든요. 바론 안 갔으면 후퇴.
Their patron is exposed.
여기서 뭐 본 거 같은데?
Thinking no
내가 널 놓치지 않았지.
Blades out.
삽?
New York is under my protection now.
돈 쓰는 게 중요한데 지금은 잡자.
Don't got any support nearby.
젤라비. 젤라비!
They're gonna
오케이, 젤라비 죽여주고, 이 항아리 쿠팡 배달해주고. 댓글 달으셨어요? 댓글 다셨으면 아까 제가 다 했을 텐데. 유튜브 댓글부터 시작했거든요. 게임 시작하기 전에. 댓글 다셨으면 아마 초대는 됐을 겁니다. 이게 쿠팡이라고 요거 가가지고 항아리 배달하면 아군한테 돈 줍니다. 돈이고 경험치니까 snowball 굴린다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얘는 왜 나 따라다니냐. <laughs> 저리 가.
You, you, you do have a plan, yes?
아, 돈 쓰고 싸우자. 이거 지금 싸울 필요 없어. 지금 육, 칠천 원 정도 있으니까 굳이 싸워줄 필요 없어요. 유리하게 싸우면 돼. 항아리 왜 배달 안 됐나? 왜 저기 남아있지? 근데 여기가 중립지역이라서 상대도 들어올 수 있거든요. 조심해야 돼.
The spirit urn is waiting to be
억제.
Good luck not getting
방어 하나 가주자.
claimed.
Today you're making history.
이게 맞다.
Swing by any time.
방어 하나쯤은 가주자.
Let's go.
천천히. 이제 솔직히 바론 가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제가 한, 쟤네가 한타궁이 하나, 둘, 셋, 네 개라서
Our dominance is manifest.
하, 굳이 싸워줄 필요는 없고 여기서 그냥 잘라 먹읍시다. 저도 게릴라 위주라서.
I'll slow 'em down.
어딜 그렇게 가시나?
Softening 'em up.
서로 힐해.
Let's play.
죽어야지? 너도 친구 따라가야지.
You live at my leisure.
오케이. 귀엽죠? 얘 궁이 지금 처형이라서 일정 피, 피가 이하면 죽습니다.
Blades out. I'll carve path.
아, aim 상태가 죽어. 처형. 끝났네. 아무도 막을 수 없습니다. 너 뭐야? 죽어. <laughs> 시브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쉽죠? 넌 날 죽일 수 없다. 어? 안 죽었어? 젤라비 궁. 궁 쓰면 뭐 어쩔 건데. 흡혈해주고 끝냅시다. 젤라비. 이 영광을 저를 키워준 워든에게 바치겠습니다. 워든이 저를 물심양면으로 키워줬거든요. 잠깐, 한타궁. 잠깐, 피, 피. 끝내자.
You have honored our pact.
Nice.
You.